에서 제가 경험한 것을 좀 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첫 번째 오일팔 전에 어, 제가 부산에서 그러니까 기독청년회 총무로 활동할 때 그때 김대중 비서가 있었습니다. 그 노경규라는 사람인데 지금은 뭐 나이 훨씬 많이 됐겠죠. 그 사람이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김대중을 만나고 가자고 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지금 겨울인데요. 동교동에 김대중 씨를 만나고 왔습니다. 어, 그리고 그 후에 어, 오일팔이 터졌습니다. 오일팔 터지고 제 기억에는 오월 십팔일, 십구일이나 이십일경으로 짐작합니다. 뭐 아주 오래된 일이니까요. 어쨌든 그때 저에게 어, 약 백여 장의 그 삐라를 갖고 왔습니다. 삐라가 아니고 지금 예를 들면 뭐 이, 그 성명서 같은 거죠. 그러니까 근데 거기에 내용이 보면 어, 이게 제가 지금 가장 그 그리고 오월 달에 오월만 되면 청년들이 오일팔만 되면 굉장히 그 열병을 앓듯이 앓았습니다. 그 내용들이 뭐였냐면 각 대학교에 뿌려진 내용, 오월의 노래도 또 있습니다. 뭐 이렇게 꽃잎처럼 뿌려진 너의 젖가슴, 뭐 그다음에 임산부의 배를 갈랐다, 경상도 청년들이 술을 먹고 광주 시민을 학살했다, 이런 내용들이 당시 이십 대 청년들의 정말 가슴을 끓게 했거든요. 모두 오월만 되면 열병을 앓게 했습니다. 어, 그런 그 만행을 저지른 전두환 그 정권에 대해서 증오심을 갖게 했죠. 근데 저때 저에게 그때 노경규라는 사람이 줬던 삐라가 바로 그런 내용입니다. 그 술을 먹은 경상도로 구성된 공수, 전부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그 제가 그 후에 그 특전사에 차출돼서 갔었는데 그때 광주에 갔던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 중에 호남 사람도 있었어요. 그런데 어쨌든 술을 먹인 경상도만 차출해서 호남에 보내서 죽였다라는 것 좀 거짓말이었습니다. 두 번째로 임산부 배를 갈랐다. 그것도 거짓말이었습니다. 세 번째, 처녀의 젖가슴을 드러내서 도려냈다. 이거 전부 거짓이었습니다. 초기에 오일팔을 확산시킨 가장 큰, 그리고 오일팔의 광주 시민들이 어쨌든 동의하게 만들었던 가장 큰 거짓말이 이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을 그 당시에 방송 차량을 들고 어, 뭐 전 누구라는 여자죠. 그 여자가 광주 방방곡곡을 돌면서 경상도 청년이 우리를 지금 경상도로 구성된 공수부대 우리 광주 시민을 다 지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처녀의 젖가슴을 잘라내고 있습니다. 임산부의 배를 갈랐습니다. 이런 선동들이 사태를 훨씬 악화시켰습니다. 전부 거짓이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당시 김대중 주변에 있던 사람이 저에게 그 문건을 줘서 제가 십여 차례 부산에서 그것을 뿌린 기-, 어, 기억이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광주에서 이루어진 일들이 저에게 하루 만에 그 삐라가 저에게 왔겠습니까? 저는 그래서 그 전광훈 목사님이 밝혔던 씨아이에이 보고서, 김대중 지지자들과 간-, 고정 간첩들의 소행이다 라는 것을 저는 분명히 확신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지금 보십시오. 민노총의 여러 간첩망이 충주, 제주 모든 간첩망이 민노총에 집중돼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전에 지금 저희가 전라북도에 있는 고정 간첩이 북한에서 내려온 거는 김대중 대통령 당선을 도와라였습니다. 김대중 주변에 그런 그와 같은 간첩망 없었을까요? 저를 김대중에게 데려가고 그런 불온 삐란 삐라를 지키라는 사람은 누구였을까요? 저는 그런 면에서 미국 씨아이에이 보고서를 인용한 전광훈 목사의 발-, 발언은 명백하게 사실에 입각한, 그리고 사실이라고 저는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여러분, 총 드는 거 정말 쉬운 일 아닙니다. 제가 주사파 핵심 간부였을 때 그때 북한의 지령은 구십오 년도 결정적 시기를 맞이하라는 거였습니다. 결정적 시기란 공산당에서는 무장봉기를 말합니다. 그래서 저희 핵심 내부에서는 무장투쟁을 어떻게 할까에 대해서 의논했습니다. 핵심 한 서너 명 모여서요. 그때 도시에서 무장봉기를 이루려면 어디 무기를 획득해야 됩니다. 그럼 무기고가 어디 있었느냐. 그런데요, 당시 명색이 제가 지도부였는데 가슴이 벌렁벌렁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분명히 제 경험에 의해서 진행할 수 있는데요. 당시 광주에서요, 광주 오일팔이 터진 지 이틀 만에, 네 시간 만에 광주 전역에 마흔일곱 군데인가요? 파출소 무기고를 전부 습격하고 무기를 들었습니다. 그거요, 절대로 광주 시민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는 왜 그러면 주사파들이 도대체 이 오일팔에 수많은 의혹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의혹 제기부터 못하게 하느냐? 저는 저들이 지금 대한민국의 중요한 역사전쟁을 벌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을 만들어낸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정통 세력을 살인마로 만들고, 그리고 저들은 정의에 저항하는 정의로운 세력으로 탈바꿈해서 대한민국을 전복하려는 역사전쟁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저는 여기에 절대로 굴할 수 없다는 것이 저희 생각입니다. 감사합니다.